근데 아이템은 좀 거시기 하네. 예견, 유연함, 원형력. 어? 충격요법 굉장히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구독 서비스도 할 말이 있단 말이죠. 근데 충격 이거 진짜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써보자. 이게 나쁠 수가 없어, 이론상.
우린 절대 멈추지 않는다.
워모그 쪽, 이런 방템 쪽으로 가야겠네. 구인수가 굉장히 절실한데 당장 구인수각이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할게요. 아, 근데 잔계셔? 뭐 잔계는 져야지. 이거 진 건 아쉽긴 한데 어떻게 안 될까? 보질만 해가지고. 지팡이 한 번만. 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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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아, 봐. 아, 근데 문제는 킨드 선딜인데 킨드 선딜을 해결하기 위해서 일성 코그모한테 투자한다? risky하긴 한데 뒷라인 때리는 애 없지? 뒷라인 때리는 애 없으면은 코그모의 템 줘도 되긴 하거든요? 코그모에 주자 이거. 그리고 확실하게 할 거면은 여기까지 넣는 거긴 한데, 근데 이자가 깨져가지고 나머지는 또 내가 무조건 다 이기니까. 그렇지. 한 번 좀 쬐는데 잘 됐고요. 다음 턴에 진짜 얘 죽일 수 있다. 아, 못 죽이겠다. 야, 이 쓰레기 어떻게 7렙에 니코니가 다 나온 거야. 게임 잘하네? 와중에 코그모 세죠? 파직파직.
모두들 희생은
여기서 뭐가 나와야 될까? 후전 지원책으로 나쁘진 않은데. 지원책으로 후전? 어차피 value deck 할 거라면은 이게 맞긴 한데. 마주도 좋아. 마주도 맛있는 거 진짜 많아요. 둘 다 너무 좋은데 이거 한번 가보자. 맛있는 게 너무 많아 이거. 333? 336? 아! 얘 진짜 끝까지 안 만나네? 나 저거 만나고 싶은데. 뭐 AP템 이렇게 된 거 처리해야죠. 싹 다 AP템 처리할 수밖에 없고 남은 지팡이는 갈던가 합시다. 파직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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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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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직. 야 잠깐만! 궁 궁 궁 궁 따라라라라. 그렇지. 아 뿌숑 따라라라라. 그렇지. 와, 얘도 빡세네.
희생은 치러야.
코그모 딜량 1등하긴 했는데 확실히 일성이라 좀 불안불안해요.
원딜이 너무 애매한데. 일단 한번 가보죠. 엎치는 거 다음 턴이고. 사실 제일 베스트는 이대로 그냥 9렙 가는 거긴 해요. 9렙 간다 어차피 우르곳 먹으러 가야 되니까. 이게 8렙에 우르곳 먹으러 가는 건 너무 양심이 없는 소리라서. 아, 여기 역시 안 되나요? 많이 힘들어 보이긴 하네요. 니코 이성도 있어가지고. 근데 이거 진짜 이길만 했다 이거 솔직히. 솔직히 진짜 코그모 이성이랑 앨리스 이성 나왔으면 이겼을 것 같아. 진지하게. 앨리스 코그모가 좀 크죠? 어? 나왔다. 찬란한 제조전기. 이제 이게 있으면 뭐다? 산테티까지 나와주면서 더 빡세게 가능하다. 산테티까지. 이거 어떻게 막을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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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코그모 일성으로 그래 가보자. 사이퍼. 와, 얘 몇 가지 가? 4-7까지 가려고? 와, 너 진짜 미친놈이구나. 거리 악마. 브랜드가 딜레 한 방에 터치는 게 문제인데. 그렇지, 파직파직으로? 파직파직으로. 파직파직 겁나 세긴 하죠? 파직파직 겁나 세긴 해. 아, 진짜 파직파직 겁나 센데 너무 몸이 약해. 아니, 1코 일성이 만딜 넣었다니까? 아, 코그모 이성만 나왔어. 내가 다 죽이는 거였는데. 아, 진짜 너무 억울하다, 이거. 아, 진짜. 어? 남았어? 아! 이러면 또 괜찮아요. 이러면 또 괜찮아요. 이쯤 되면 내가 미친 조울증 환자 같은데. 아니, 우르곳은 너무 좋네. 이러면은 4폭발. 그리고 방 빼, 이 자식아. 고트야, 너가 진정한 데미지란 게 뭔지 좀 보여줘야겠다. 어. 가자. 그렇지. 스태틱 지져주면서, 스태틱 지져주면서, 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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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져. 야, 역시 앞라인만 나오면 돼, 이거. <laughs> 앞라인만 나오면 돼. 겁나 세 데미지. 자풍 너무 쓰고 싶은데?
마지막을 보게 되리라.
혼봉되고 나발이고. 마침 초가스 나왔네. 이거 또 보나마나 탱 부족해가지고 초가스 써야 될 것 같거든, 이거? 초가스 넣을 준비합시다.
일단 니가 쓰고 있어봐. 뭐 쌍가구를 쓴다고 치고. 라스트. 뭐 역시 나한테 제대로 된 거 줄 리는 없다마는 역시 선봉대가 제대로 안 나오죠. 선봉대 버릴 생각해야 돼 이거. 레오나 이거 절대 안 나와. X
아, 뭐 죽든가.
직스. 돈이 없다.
이런, 이걸 어쩌나.
아, 돈이 없네. 억지 난동꾼 가야 되나 지금부터? 난동꾼을 어떻게든 버티고 코부코 한 장이랑. 아, 너무 없는데 기물이 지금. 한 놈 죽었고. 코부코 나온 거 좋다 그래도. 부족한 탱커진에 한 줄기 비치고 한안동꾼? 이번 턴 버티면 된다. 이번 턴만 버티면 기회 논다. 둘 다 찍고 그땐 다르겠지. 남은 한 자리는 모데카이저 바꾸면 돼요. 그리고 파직파직. 미친 파직파직으로 미친 파직파직. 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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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직. 그렇지. 엑소제리. 모두가 아는 그덱. 아야. 아이구. 오로라 자리가 있을까 지금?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이 조합이 끝이라 가지고 오로라 자리가 아예 없거든요 이거. 일단 전화할 거 끝났습니다. 이제는 우승권 화력이 나올 수 있습니다. 봅시다. 상대는 사이퍼 제리. 세주가 찬템 2개죠. 완전 양아치입니다. 하지만 파직파직의 힘으로 뒷라인, 파직파직으로 뒷라인, 파직파직, 파직파직, 파직파직. 그렇지! 이게 파직파직이지. 사이퍼 컷. 핵 알바야? 파직파직이면 끝이야.
블루백스에다가 쇼진 주면 되긴 하는데, 근데 그러면 코부코의 강화가 깨지니까 코부코템 먹고 싶다, 그죠? 아니면 이렇게 할까? 이것도 방법이긴 한데. 이렇게 하고 곡궁 하나 줘가지고 하는 거지 뭐. 모데까지는 안 나왔네요. 까비? 모데까지만 넣고 싶었는데. 코부코랑. 그렇지. 나올 건 다 나왔네. 자, 피 달죠? 자, 반피입니다 벌써. 친구야, 자야 피가 없는데? 자야, 자야, 그렇지. <laughs> 처음까지. 모데까지 나왔다. 끝. 딱 이 배치가 최상인 것 같아. 바꿀 거 없어. 엑소악어 좀 빡세긴 하죠 저거는. 하지만 파직파직? 파직파직으로 뒷라인 정리 들어간다면? 뒷라인, 뒷라인. 아, 잠깐만, 세주궁. 아, 잠깐만, 이 구도 때문에. 아, 잠깐만요. 여기 빡세다. 생각보다 화력이 많이 빡세네. 배치 좀 바꿔야겠다. 저기랑은 세주아니 위치 싸움이다. 여기도 세주아니로 이거 얼리려 하고 있네. 오케이, 세주 피했고요. 결국 세주 피하기 싸움이구만 이거. 파직파직 시작. 우르곳 딱딱 갈아버려. 딱딱 갈아버려 우르곳. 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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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확실히 세주 피하기 싸움이구만. 세주만 피하면 다 이긴다. 수은 없냐 수은? 어차피 쟤네 싹 다 AD들이니까. 그대로. 가운데면 의미가 없어. 이게 우르곳 얼리는 게 의미 있는 거지. 파직 파직. 잭스 때리고 바로 악어까지. 이거 괜찮습니다. 배치 괜찮아요 이거. 파직 파직으로 악어 컷 그대로. 괜찮아. 악어 주의 왔어. 악어 주의 왔고 아직 코부코 있으니까 할만해요 이거. 파직 파직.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그렇지. 오케이. 엎치고 책략가까지. 진짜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이렇게 하면 안 올거든, 이거? 이거 세주가 궁 이쪽에 있으면서 이거 우르곳 안 맞거든요, 이거? 궁 안 맞죠, 우르곳 이거? 우르곳은 살았어요. 악어 컷. 됐다, 이러면. 이 총구 없는 젤이라 가지고 파직파직이 죽어버리거든. 친구야, 저격할 거면 확실하게 해. 그렇게 하면 아무것도 안 된다. 오로롱? 오로롱어 짜크? 오로롱 짜크가 이미 없진 않은데. 오로롱 한번 넣어볼까, 이거? 이거 가져오기만 하면 완전 개이득이라서. 딱! 안 되지, 안 되지. 그걸로 안 되지. 모데 잡고 그대로 악어까지 갑니다, 이거. 아, 안 얼었어. 끝이야, 이러면. 변수 없다.
넌 내 세계.
예, 안 되죠, 안 되죠. 이 미친 파직파직. 코부코 버티면서 깔끔하게 1등. 스태틱 우르곳. 아, 이거지. 이 덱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결국 하는구만.